샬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서로를 축복하며 찬양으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성도님 삶에 넘쳐나기를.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성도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서로를 생각하며 손을 뻗어 한 번 더 찬양합시다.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성도님 삶에 넘쳐나기를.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성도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평강이 성도님들 삶 가운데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다윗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과 도망치는 다윗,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있습니다. 다윗은 참고 인내하며 도망치고 숨기를 반복합니다. 그 와중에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요나단을 찾아가 따지듯 호소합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기에 당신 아버지는 나를 죽이려 합니까? 또요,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이다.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 다윗에게 요나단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의 행복 메시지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와 내가 말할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오늘은 너와 나 사이에 계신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너와 나 사이에 계시는 주님, 이 의미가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 살펴보고 그 은혜를 우리 공동체가 함께 누리길 소망합니다.
너와 나 사이에 주님이 계신다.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의 평안을 구한다입니다. 십삼 절 요나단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이렇게 다윗만을 위하는 요나단을 만날 때면 그의 사랑과 그의 포용력에 감탄합니다. 얼마나 순수하게 다윗을 사랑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요나단만큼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요나단이 누구입니까? 사울의 아들, 왕의 아들입니다. 사울의 왕위를 이을 후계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요나단이 사울보다 다윗을 더 시기하고 더 경계해야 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평화를 구하지 않고 다윗의 평안을 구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나단과 다윗 사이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나단은 믿음의 사람들 그 사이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요나단은 그분의 계획하심과 역사를 다스리심을 믿었습니다. 그는 다윗이 왕이 될 것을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하나님의 계획대로 역사가 진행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윗을 위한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나와 너 사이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은 증인 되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평안을 함께 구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문득 혼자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모이지 못하고 집에 머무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더 외롭고 쓸쓸하게 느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눈을 감고 사랑하는 지체들을 생각하면 행복한모임 성도님들, 장로님, 권사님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때면 그 가운데 계신 우리 주님이 계심을 우리는 확신하게 됩니다. 너와 나 사이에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고 다른 사람의 평안을 위해 기꺼이 수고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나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한번 전화를 걸어보면 어떨까요? 서로의 목소리를 들으며 안부를 묻고 하나님의 평안을 구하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너와 나 사이에 주님이 계신다. 두 번째 의미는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베푼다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그리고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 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요나단은 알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을 지면에서 끊어 버리실 것을, 그리고 그를 왕으로 세우실 것을, 그리고 그때가 되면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합니다. 나 요나단에게뿐만 아니라 나의 자손들에게, 또 그 자손들에게까지 영원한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요청이 다윗에게는 어떻게 들렸을까요? 제 생각에는 다윗에게 좀 부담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요나단의 자손들은 곧 사울 왕의 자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영원한 자비를 베푸는 것이 어쩌면 부담이 되고 불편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이 사실을 매우 당당하게 다윗에게 요청합니다. 이렇게 요나단이 당당하게 요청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입니까? 너와 나 사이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을 보니 다윗이 베푼 이 자비를 여호와의 자비하심이라고 설명합니다. 비록 아버지 사울이 오랫동안 다윗을 괴롭히고 죽이려 했지만 요나단은 다윗에게 그 고통 가운데 있었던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기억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그 가운데 매우 중요한 영적 진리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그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음 공동체 안에서도 때로는 사랑하고 용납하기 힘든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몰라도 저 사람만큼은 용서할 수 없어. 저 사람만큼은 사랑할 수 없어 스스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너와 나 사이에 사랑의 주님이 계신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자격 없는 나를 사랑해 주셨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기억한다면 타인을 향해서 돌같이 굳어졌던 딱딱한 마음이 물같이 녹아지는 은혜를 경험할 줄 믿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읽으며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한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다른 사람을 내 생명같이 사랑하는 것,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은 너와 나 사이에 주님이 계심을 믿는 자들이 누리는 특권이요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공동체를 기억하며 서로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베푸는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찬송가 삼백십오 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택하신 권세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의 예수의 도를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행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통해 흘러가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요나단의 위로와 격려를 듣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너와 나 사이에 주님이 계신다. 우리 사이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신뢰하고 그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평안을 구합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사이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서로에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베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안과 그 자비가 우리를 통해 흘러가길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